계속 다시 또다시 돌아서면 왜 네 생각만 나는지. 안 할래.
어, 잠깐만.
그만할래. 아무리 내 자신을 달래고 또 달래봐도
아, 아. 잠깐만, 뭐지? 아, 가.
Again again.
하나, 땡!
투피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정답은
아! 아! 투피엠! 아! 투피엠! 투피엠! Heartbeat!
정답!
그 춤 아니잖아! 미안 미안. 잠깐만, 야, 우영이 뭐야? 우영아, 춤이 바뀌었구나. 이게 아니라 이거였구나. 절대 제대로 하고 싶지 않았어.
아, 우영아 대단하다.
자, 이번 문제는 귀신 버전입니다.
오케이.
잘 들어보세요.
순진했던
아, 무서워.
눈빛과 결코 계산적인. 정답은 하나, 둘, 셋.
김, 김,
김희철 땡! 아니야, 김희철 아니야. 정답은
구구단.
하나, 둘, 셋, 땡!
뭐 계산한다고 그러던데.
자, 가솔린 땡!
지훈
아니에요. 자,
순진했던.
순진했던
눈빛과
결코 계산적일 수가 없던 모습도 내게만 보였던 걸 믿을 수 없니? 없니?
아, 이게 가사가 너무 어렵다.
힌트 드립니다. 남자 아이돌 노래입니다. 정답은 신화! 하나, 둘,
몰라. 와일 몰라.
찰칵 찰칵
어?
어?
하는 거 있잖아.
뭐라고? 방금 뭐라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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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와일드 와일드 와일드
하나, 둘, 셋, 땡!
몰라 몰라 몰라
와일 와일드
자,
몰라.
와일드아이즈.
와일드 아이.
신화.
정답!
뭐지 안무? 어떻게 어떻게 해보자. 어떻게 어떻게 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케이!
이야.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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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잘한다.
아, 대박.
귀신처럼 추는 거 맞아요?
아니, 차라리 신화형도 좀 제대로 못할 거면.
아니.
우영이 지금 코믹 댄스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두 시간을 빌미 한번 해줬거든. 와, 근데 이렇게 진짜 자연스럽게 하네.
아, 오늘 많이 하네, 오늘 많이 하네.
예전에 잘 안 보셨어요.
오늘 정답 맞추면 그냥 하는 거야.
아, 나도.